하이포마니아, 21세기의 새로운 성공 요인, 조증 가벼운 광기. 양극성 장애인 조울증은 천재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한데 기분이 업되는 상태인 조증과 우울증이 교대로 나타나는 질병이다. 그런데 미국 ABC 방송국에서 흥미로운 보도가 있었다. 스티브 잡스, 도널드 트럼프, 오프라 윈프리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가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바로 그들이 약간의 광기 기질을 갖고 있다는 점을 꼽았다.
광기서린 조증은 우울증의 반대로, 간단히 말하자면 기분이 업되어 있는 상태를 말한다. 사람이 기분이 들떠 있을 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모든 일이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생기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샘솟고 어떤 일을 해도 지치지 않을 에너지가 쏟아져 나온다. 즉 재미있어서 약간 흥분된 상태의 지속이 21세기의 새로운 성공 요인으로 보고 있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은 것은 사실이다. 실패나 상실을 겪으면 우울증에 빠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다. 일반적으로 조증인 약간의 광기는 예술가들에게서 많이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다. 가벼운 조증의 상태에서는 두뇌 회전이 매우 빨라져 예술가들에게 절실한 창의성이 엄청나게 샘솟는다고 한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이러한 특성이 성공한 기업가들에게서도 많이 나타난다는 것이다. 특히 자본주의가 가장 발달한 미국에서 이런 유형의 경영자를 많이 볼 수 있다. 존스 홉킨스대의 의과대학 교수인 저자 존 가트너는 성공한 미국 기업가들은 약간의 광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가설을 세우고 왜 유독 성공한 기업가, 발명가, 탐험가에는 미국인들이 많은지 그 원인을 밝혀내고 있다. 하이포마니아의 저자인 존 가트너는 미국에서 성공한 기업가, 탐험가, 발명가가 많은 이유는 미국이 이민자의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심지어 그는 조급하고 분주하며 충동적이고 행동이 앞서는 사람들은 성공하는 기업가 기질을 타고난 사람들이라고 역설한다. 인간의 기나긴 진화의 역사에서 볼 때도 스트레스를 잘 받고 강박관념이 심한 사람들이 성공하고 자연선택 받았으리라는 것은 명확해 보인다. 이민자들이 모국의 안정된 생활을 버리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타지로 떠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많은 도전 정신과 낙관주의가 필요하다. 그런데 이는 정신병의 일종인 조증의 주요 기질이고 또 유전 형질로 후세에게 전해진다. 사상의학에서 말하는 태양인의 기질이기도 하다. 따라서 이민자의 유전자를 타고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개척 정신이 뛰어나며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도전을 하는데 특히 미국은 역사적으로 이러한 질풍노도의 유전자들을 마치 자석처럼 끌어당겼다. 결국 미국은 조증 기질의 천재들을 배양하기에 최적의 장소였다. 프랑스의 정치가이자 역사가인 알렉시스 토크빌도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에서 미국인들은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는 기업가 정신을 타고났다고 주장하며 이는 불모지였던 미국을 발전시킨 원동력이라고 보고 있다. 저자는 먼저 자신이 세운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IT 기업의 CEO를 대상으로 조사를 한다. 그 결과 대부분의 CEO에게서 하이포마니아, 즉 가벼운 조증 기질을 발견했다.
이러한 진단은 인터뷰에 응한 CEO들도 대부분 인정한다. 저자가 말하는 약간의 광기를 보이는 사람들을 경조증 환자, 즉 하이포마니아라고 부른다. 이런 사람들은 주위 사람들에게 활력을 전염시키고 엄청난 자신감과 거대한 이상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다. 그리고 생각, 말, 행동, 의사결정 등이 매우 빠르다. 이들을 정말로 미쳤다라고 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사람들을 설명할 때 정상적이라는 단어를 쉽게 사용하기 힘든 건 사실이다. 이들은 정상과 비정상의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